그 8번이 천장이라고 하나요?
아, 와, 여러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천장은 8번으로 바꿉시다 우리.
어? 아니요.
네, 안녕하세요. 남도형의 BLUECLUB 성우 남도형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그분입니다. 쿠션 내려주세요. 오!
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성우 유혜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서 오로라라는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응? 오! 오로라! 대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연구하자. 이곳의 영혼들이 여전히 날 필요로 하니까.
오, 어떻게 이렇게 다르지? <laughs>
<laughs> 블루 아카이브라는 게임에서 이로하라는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아, 오.
아, 선생님. 귀찮은 일이 잔뜩 기다리고 있다고요.
두 개 갖고 온 걸 딱 보니까 지금 간극이 엄청 커다란 캐릭을 딱 갖고 오셨네요.
아, <laughs>
아, 소개하실 것으로. 세 번째 캐릭터.
명조의 카멜리아입니다. 아!
너구나? 사랑하는 내 운명의 씨앗.
아, PV 아까 잠깐 봤는데 상큼 발랄한 느낌.
네. 아, <laughs>
아, 음색이 엄청납니다. 야, 그럼 지금 입사하고 몇 년 차 된 거죠?
제가 21년에 입사했으니까요.
오.
지금 성우로서 햇수로는 4년 차입니다.
이야!
<laughs> 전속은 올해 4월에 풀렸어요.
와! 어? 우와! 1년이 안 됐다.
3년. 네, 1년이 안 됐어요.
우와, 아유. 안녕, 블루베리. 오케이, 그러면 게임을 시작하죠. 뿅.
어제 기도하고 잤어요.
<laughs> 아유, 아까도 와서 문을 열자마자 진짜 너무 떨려요.
제발. <laughs>
그래가지고 아유, 너의 재화가 나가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laughs> 자 이제 <laughs> 뭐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기염 풀돌 이후로 풀돌은 안 했거든요.
아, <laughs> 네. 오!
기염은 네, 12돌을 했고요.
<gasps>
뽑기 규칙은 아나요?
그 8번이 천장이라고 하나요?
아, 와, 여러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천장은 8번으로 바꿉시다 우리.
어? 아니요.
아, 꽤 많이 했네. 카멜리아 주인장에 한번 갑니다. 예! 금빛이 나오면 아, 반영. 오케이, 이렇게 금빛이.
라라라라라. 정말 기대돼. 너랑 나만을 위해 펼쳐질 게임.
와. 어우, 아니 어떻게 속소리를 이렇게 whisper sound 잘 내?
아, 너랑, 그러게요. 갑자기 또 정신이 없어서.
뭐였지? 이따 한번 찾아볼게요. 6명의 카멜리아만 만나면 됩니다.
핫!
반영 30 반 30
나와! 핫!
아나 7이라고 알겠습니다.
핫!
반 7이래요. 이제 뜰 거예요.
아, 정말요?
금색 떴고요. 오케이. 자, 뭘까요?
앙코도 볼 거야.
좀 볼게요.
예쁘다. 네.
예쁘다. <laughs> 네.
<laughs>
정말 기대돼. 너랑 나만을 위해 펼쳐질 게임. 정말 기대돼. 너랑 나만을 위해 펼쳐질 게임.
와. 와. 뭔가 기운이 달라졌을 것 같아요. 분명히 카메라가 한번 더 나올 겁니다. 아! 야, 그렇게 나오랄 때 안 나오더니. 야, 너 진짜 청개구리도 아니고 진짜 너무 반갑다 그래.
아, 예쁘다.
어우, 예쁘다. 아, 오늘 두 명의 카멜리아를 만났고요. 아직 5명의 카멜리아를 만나야 됩니다. 반칠공! 아, 오케이, 10세이브였고요. 이번에 카멜리아인데 이건? 예! 아, 너무 정말 정말 진심으로 좋아한다. 경건한 마음으로 네 번째 카멜리아를 받아봅니다. 자, 뭔가 하신 대사를 하나 떠올려볼까요?
아, 알겠습니다.
어딜 가려고? 춤을 더 춰야지!
아, 안 나왔습니다. 하지만
진짜 떨려요. 아마 112가 나왔어요, 지금.
112? 헐. 반70! 땡! 카멜리아. 와! 흐름이 오고 있습니다. 반천만 가도 대박이지.
정말 기대돼.
이제 세 번을 더 만나야 될 너와 나의 게임.
아, <laughs>
자, 세 번의 카멜리아 반십 시작! 주인장 한번 나오자! 오, 카멜리아!
오!
안 나왔고요. 반오공, 반오공.
아,
자, 반70 떴을 것 같고, 오케이. 나 지금 말하려고 그랬다. 이런 타이밍에 항상 능양이 나오더라고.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능양한테 나와버렸어. 이렇게 되면 능양도 예쁘죠.
예쁘다. 네.
네. 아! 두 명이 천장으로 나왔고 세 명이 반천으로 나왔고요. 이제 남은 카멜리안 두 명. 항상 말하는 이쯤 나오는 또 멘트가 있죠. 블루클럽은 끝까지 봐야 한다. 반십 갈게요. 블루클럽은 끝까지 봐야 한다. 끝까지 봐야 한다. 예!
이 꽃을 받고 기분이 좋아.
교환하러 가자고. 자, 카멜리아를 사면 아, 됐네. 아, 이거 뭔가 찝찝한데? 아, 이건 아니야. 뭔가 진 거 같잖아요. 자, 뽑자, 뽑자. 요거까지만 하자.
정말 기대돼. 너랑 나를 위해 펼쳐질 게임.
맞나?
자! 예! 그치, 이거지! 이걸 원했다고, 이걸. 심지어 9번이 남았지. 그러면 이 중에 이제 아, 완벽했습니다.
아.
이번엔 상점 가지. 이제 안 하지. 카멜리아 하나 부탁해요. 자, 카멜리아 성우님이 직접 해주시는 폴돌!
와!
예!
와, 삼재가 되네 이게? 자, 3단계 갔습니다. 안녕 블루베리. 장난이다. 장난이겠을 텐데 그쵸? 이제 항상 기염 혼자 날아다녀가지고 카멜리아 산업할 수 있나 저고요? 아, 그럴 수 없어요. 기염을 뺄 수 없습니다. 자, 아주 신나는 경험을 할 겁니다.
<laughs> 우와.
이제 1, 2, 3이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2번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아. 오.
아유, 이미 오셨네요. 자, 해보십시오.
우와, 무서워요.
아이고, 그 다음에 스크롤을 눌러주면 에임이 딱.
덤벼, 덤벼. 덤벼, 덤벼! 와! <laughs> 덤벼, 덤벼.
명조의 장점, 뉴비 가이드 화려해서 엄청 잘하는 걸로 보인다. 자, 궁이 쓸 수 있어요. 이제 R!
어딜 가려고?
예!
춤을 더 춰야지!
아, 명조 잘했다. 어머나, 어떻게 잘했어?
아. 우와.
지루해. 다 불합격.
아.
이제 아까 그렇게 떠셨는지 지금 또 약간 말투가 달라졌어요. 편해요. 편한데 어떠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laughs> 네. 네, 일단 오늘 초대해주신 도영 선배님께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진짜 긴장을 많이 하고 왔는데 우리 블루베리님들께서 따뜻하게 반겨주신 덕분에 긴장 풀고 또 재밌게 즐겁게 즐기다 가는 것 같습니다. 명조 그리고 카멜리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떻게 말도 이렇게 이쁘게 잘해. 아이고. 이상으로 남도형의 BLUECLUB 방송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진짜 부탁드릴게요. <laughs> 이상으로 방송 끝낼게요. 안녕!